네, 어렵고 복잡한 경제 뉴스의 맥을 짚는 박정호의 맥 시간입니다.
<laughs> 네.
나날이 연기가 늘고 있는 박정호 교수 그리고 김진홍 아나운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허준 선생님의 이런 처방을 다 누려야 되겠습니다.
네. 아니, 저희도 저 영상 처음 봤는데 저 옆에 소는 왜 있는지. 야, 소는 누가 키우나. 저희 박정호 교수님이 키웁니다. 네. 소의 맥도 짚지만 저희가 오늘 경제뉴스의 맥을 짚어볼 건데요. 오늘 짚어볼 경제뉴스는 뭔가요?
예, 오프닝 때도 말씀해 주셨지만 원자력 관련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사실 지난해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량이 사상 최대치를 찍었는데요.
아, 그렇죠.
발전량 데이터를 먼저 같이 살펴보시면 지난해 원전 발전량은 17만 6천 기가와트 시로 전년 대비 10% 이상 증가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원전 발전량이 17만 기가와트 시를 넘은 것은 작년이 처음이고요.
그렇군요.
예, 그 이전에 가장 많이 사용했던 연도가 2015년도인데 그때보다도 1만 기가와트 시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네.
이런 것은 뭐 현 정부에서 원자력에 대해서 더욱더 발전시키겠다라는 기조가 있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량이 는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네. 네네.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어떤 거요?
문제가 있어요?
네, 이렇게 원자력 발전을 많이 하려면 당연히 그거에 수반해서 같이 늘려야 되는 게 하나 있겠죠.
네.
뭐겠습니까?
아,
저는 아무래도 좀 원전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또 그 사용 후 나오는 그런 핵연료를 좀 아무래도 처분을 해야 되니까 뭐 폐기물 처리장 같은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하는데요.
중요하겠죠.
맞습니다. 바로 핵폐기물 처리장에 대한 이슈죠.
네.
우리가 이제 핵폐기물이라고 부르는 것은 흔히 사용 후 핵연료라고 우리가 부르긴 하는데요. 이 사용 후 핵연료, 핵폐기물을 저장할 시설이 지금 현격히 부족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이 계속되면 어떻게 되느냐? 2030년부터 우리가 원전 가동을 순차적으로 중단해야 될 상황까지 놓여져 있어요. 그러면 원전 사용을 이렇게 순차적으로 중단한다는 것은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가 어려워진다는 얘기고 또 심지어 원전 핵폐기물 관련한 시설을 추가적으로 더 증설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금도 전기료를 비롯한 공공요금 많이 올라갔는데
네.
네.
또 추가적인 요금 인상에 대한 우려들도 많이 있는 것이죠.
예.
바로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는 이 2030년부터 핵 폐기물 저장 시설 부족 이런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2030년이면 7년밖에 안 남았어요.
진짜 금방이에요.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은 그럼 이거 저장을 어떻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건가요?
네, 각 원전별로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그래프 한번 같이 보시면서 말씀
네.
네.
나누면요.
예.
전남 영광군에 있는 한빛 원전은 당초에는 2031년이 포화 상태라고 예상이 됐었는데 이 포화 시점이 1년 앞당겨져서 2030년으로 빨라졌고요. 경북 울진의 한울 원전 같은 경우도 2032년에서 2031년으로 1년 앞당겨졌고 경주의 신월성 원전도 2044년에서 2042년으로 또 2년 포화 시점이 앞당겨진 상황입니다.
네.
아, 지금 교수님께서 예를 들어주신 곳을 한번 살펴보니까 두 곳 같은 경우에는 1년이 앞당겨졌고 그리고 또 이제 경주 같은 경우에는 2년이 앞당겨졌으니까 야, 이거 좀 빨리 좀 추가 저장 시설을 확보해야 되는 게 아닌가 굉장히 좀 시급한 문제처럼 느껴지거든요.
예, 맞습니다. 정확한 표현은 이거 한번 떼어보시면 더 확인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
예. 네.
지금 시작해도 늦었어요.
아이고.
아니 보통 옛날에는 어른들께서 지금 시작하는 게 제일 빠를 때야 뭐 그런 얘기했는데 지금 시작하면 늦어요.
어떡해요.
예, 맞습니다. 이런 핵 폐기물 저장 시설을 우리가 구축을 하기 위해서는 통상적으로 안전성이나 이런 것들을 다 그 뭐랄까 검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는데 7년 정도가 소요돼요.
그렇죠. 아하.
지금 딱 7년.
맞아요.
와.
그런데 이게 그냥 물리적인 그냥 그 건설하는데 7년인데 이거 지으려면 뭐 해야겠어요?
그래서. 네.
주민 동의 받아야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경우 7년 이상이 소요되는 게 통상적입니다.
동의 받아야 되죠. 네.
그러다 보니 지금 시작해도 늦었다는 그런 표현이 나오게 된 맥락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예.
네.
제가 또 최근에 한번 뉴스를 보니까 그 부산 고리원전 관련해가지고 이게 좀 저장 시설을 새로 지어야 되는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또 지역 주민들을 설득하는 과정이 굉장히 좀 어렵다 보니까 이게 좀 그런 상황이 좀 이게 비슷한 맥락이 아닌가 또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사실 가동된 지 오래된 원전 중에 하나가 고리 원전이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원전에 비해서 핵 폐기물을 저장하고 있는 저장량이 많아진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 지난주죠. 한국수력 원자력에서 이사회를 개최해서 이 고리 원전에 추가적으로 저장을 더할 수 있는 저장 시설을 늘리자라는 안건을 통과시켰어요. 그런데 문제가 된 게 뭐냐 하면 한수원에서 이사회를 개최해서 이 안건을 통과시키는 과정에서 주민들하고의 어떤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 지역 주민들이 계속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역 주민들의 의견은 한수원에서 이렇게 일방적으로 결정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라는 거센 반발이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뭐 아무리 안전이 담보된다고 해도 뭐 원전하면은 사실 지역 주민들이 가질 수 있는 불안감은 충분히 이해가 되거든요.
이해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원전에 쌓아두는 거 말고 이 핵 폐기물을 어떻게 뭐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은 또 없는 건가요?
네.
예, 이렇게 단순 저장 시설을 계속 늘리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래요?
그래서 두 번째 맥을 준비했는데요.
네, 두 번째 맥은
화장실 없는 아파트.
예?
화장실 없는 아파트 제가 봤을 때 안 팔릴 것 같은데요.
아우, 절대 안 팔리죠. 못 살죠.
그러니까요.
뭐 라떼 시절에 뭐 공용 화장실 쓰는 것도 아니고 줄 서면서.
어떤 의미인가요, 이거?
예, 사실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 발전소를 부르는 예칭 중에 하나가 이 화장실 없는 아파트예요.
이 화장실 없는 아파트에 과연 우리가 살 수 있을까요?
못 살죠.
못 살죠.
살아요.
네.
절대.
<laughs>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감도 안 오는데.
아니, 진짜 한 12시간 참는 것도 힘든데.
<laughs> 예, 맞습니다. 바로 지금의 원전의 상황이 이런 화장실 없는 아파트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네.
바로 현재 핵 폐기물 시설에 대한 명확한 대안이 없다라는 것을 비유적으로 설명한 것입니다. 사실 원전에서 나오는 핵 폐기물 같은 경우는 고열이 방출되기 때문에요.
네.
일단 지금 현재는 원전 내부에 있는 수조에서 일단 냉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저 수조의 저장 용량이 이미 포화 상태에 임박해 있는 상황이에요.
아이고야.
그러니 원전 내에 있는 저 저장된 핵 폐기물을 이제 밖으로 옮겨놔야 되는 상황이 되는데 이런 것들을 밖으로 옮길 때는 영구적으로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구축해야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이 영구 처분 시설을 이제 구축해야 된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게 지금 없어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걸 지어보자라고 하면 얼마나 걸리느냐? 놀라지 마십시오. 40년이 걸리는 게 기본 예, 그게
40년이요?
세상에.
기본적인 어떤 예측이에요.
40년이 걸리는구나.
그러니 지금부터 논의를 해도 이게 한참 서둘러도 지금 시간이 40년이 걸리니 다급한 상황인 거죠.
와, 그럼 일단 우리나라는 원전을 일단 급하게 지어놨다는 느낌이 좀 강하네요. 처리에 대해서는 조금 간과를 했고.
그러게요. 대비가 너무 안 되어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아까 고열이 나온다고 말씀하시긴 했는데 핵 폐기물을 영구 처분 시설로 옮겨서 저장하는 이유가 뭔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실까요?
오. 네.
네, 핵 폐기물은 통상적으로 고열과 높은 방사능 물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굉장히 뜨겁죠.
예, 그리고 특히 아주 높은 방사능 물질과 고열이 방출되는 것을 특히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이라고 부르는데요.
네.
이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물질이 자연 상태로 완전히 아주 무해 상태로 돌아가는 데는 통상적으로 수십만 년이 걸려요.
네.
그러다 보니 이걸 원전 내 수조에 저장하거나 아니면 지상 위에 어떤 보관 창고에 저장을 했다가는 만약에 지진 같은 예상 못할 천재지변이 일어나거나 이런 일이 생기면 어마어마한 방사능 유출 사고가 일어나겠죠.
네. 많았죠, 사례들이.
그중에 대표적인 게 2011년에 있었던 동일본 대지진이
맞아요. 동일본.
네.
일어났었었죠.
네.
그때 후쿠시마 원전 사태 아마 우리에게도 많은 충격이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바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생활할 수 있는 구역과 완벽하게 격리된 곳에서 저장해야 되는 게 특히 이 고준위 방사선 폐기물입니다.
네, 그때 이제 유출됐던 어떤 것들이 바로 원전수, 바로 이제 원전을 좀 식히는 데 쓰는 그런 물들이 결국 이제 뭐 바다로 흘러갔다 또 이제 또 뭐 방류를 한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 게 결국은 이제 식히기 위한 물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좀 중요한 요소인데 이게 이제 공간이 부족하다는 거거든요.
그렇겠네요. 네.
근데 경주에 방사성 폐기물 처리장하고 방폐장이 있잖아요. 그 방폐장이 이런 거는 영구 처분 시설이 아닌가요?
네, 일단 경주 방폐장 상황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네.
이 경주 방폐장도 상당히 안전한 시설물은 맞습니다.
그렇죠.
일단 바다 속에 있는
예.
맞아요.
자연 암반에 동굴을 뚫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안에 방사성 폐기물을 저장하고 다시 5겹으로 그걸 밀봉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해수면 아래 깊은 곳에 저장을 했기 때문에 지진이 일어나거나 또는 쓰나미가 발생해도 안전한 시설물은 분명히 맞아요.
네.
네.
그런데 이러한 시설물에 우리가 저장할 수 있는 방사선 폐기물은 흔히 중준위 방사선 폐기물이나 저준위 방사선
아.
아, 그렇구나.
폐기물만 저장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아. 네.
따라서 현재 지금 우리가 고민해야 될 고준위 방사선 폐기물은 이것보다도 훨씬 더 안전한 시설물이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지금 교수님 말씀을 들으면서 저 경주 같은 경우에는 뭐 동굴을 뚫어서 5겹, 사실 그 비밀번호 안전장치도 진짜 정말 보안을 철저히 하는 게 보통 3단계 인증 정도거든요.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5겹이면 대단히 이거 좀 안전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원자로 핵 폐기물을 처리하려면 이거보다 훨씬
음.
네.
더 극도의 보안이 좀 요구되는 거라고 하는데 그럼 이게 어떤 방법이 있을 수 있을까 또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현재 그 학계에서 논의되고 있는 고준위 방사선 폐기물을 처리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는 깊은 바다에 저장하는 해양 처분 방식이
네.
네네네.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엔 빙하 속에 저장해보자.
빙하.
아.
네, 이게 열도 많이 나고 하다 보니 빙하에 처분하는 빙하 처분 방식이 있고요.
그렇죠. 네.
세 번째는 어디겠습니까? 우주로 그냥 버리자.
우주로 보내는 거죠.
미사일에 탑재해서 우주 바깥으로 멀리 쏴버리자 하는 우주 처분, 이 세 가지 방식이 있어요.
네.
하하.
그러네요.
그런데 현재 국제원자력 기구죠. 이 국제원자력 기구에 이 방사선 폐기물을 처리하는 방법은 항상 여기에 인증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아, 네.
어떤 국가에서 마음대로 우린 이렇게 처리할 거야, 그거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네.
안 되죠.
그래서 현재 국제원자력 기구는 방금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방법 중에 가장 안전하고 경제성까지 확증된 방법으로 인증해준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어떤 거요?
어.
바로 심해에 처분하는 방식입니다.
심해?
네, 말 그대로 땅속 깊은 곳, 그것도 지하수가 흐르지 않는 암반을 찾아서 지하 500m까지 구멍을 뚫고 거기다가 사용 후 핵연료를 저장하는 방식인데요.
아. 음. 네.
네.
음.
그렇게 해서 그 별도의 격리된 공간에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이 방사선 폐기물들을 보관해보자라는 방법이 지금으로서는 유일한 대안입니다.
그렇군요.
유일하게 입증을 받은 방법이 이 심층 처분 방식이라는 말씀이신데 이게 아무리 과학적으로 안전하다고 입증이 됐다고 해도 내가 살고 있는 지역 근처에 이걸 묻어버린다고 하면 반발이 거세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맥이 또 중요한데요.
예, 세 번째 맥은
예, 님트.
아, 님트.
예, not in my term. 그러니까 내 임기 때는 안 돼.
그렇죠. 안 돼.
<laughs> 이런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대충 감 오실 겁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초기에 지어진 그 원전 중에 하나가 1978년에 지어진 고리 1호기인데요.
네.
이게 상업용 운전을 시작한 지도 벌써 꽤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권이 여러 번 바뀔 때마다 여기 있었던 이 핵폐기물 처리 이거 어떻게 할 거냐라는 논의가 계속 있어 왔어요.
이때부터 있었군요.
예. 그런데 결국 이 논의가 어떻게 됐습니까? 아직까지 결론이 안 났어요.
그렇죠.
계속 반대가 나올 것 같으니 이건 내 임기 때는 결정하지 말고
네.
야.
다음 사람에게 넘기자 이렇게만 다 계속 미뤄왔던 거예요.
45년 동안.
예.
와.
그래서 그동안의 반대가 얼마나 치열했길래 내 임기 때는 안 돼 이런 문화가 생겨버렸는지 영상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어허.
예.
한 언론이 안면도 핵 폐기물 처분장 건설 계획을 보도하자 주민들의 반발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7시쯤에는 안면 지서가 시위대 화염병 공격으로 전소되는 등 격렬한 시위가 계속됐습니다. 오늘 오후에 발표된 정부의 유보 결정을 알리는 등 설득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정말 참 용기 있는 결정을 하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원전 수거물 관리시설 부지로 전북 부안군 위도가 최종 확정됐습니다.
최종 결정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부안 군민들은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부안군을 사랑하는 만큼 저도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부안군을 사랑하는 군수입니다.
이 순간 불이 날아들면서 주변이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김 군수는 10여 분 동안 뭇매를 맞았습니다.
와, 진짜 저 핵 폐기물 그 처리장을 건설하겠다고 했다가 뭐 폭행 사건도 겪고 그리고 또 소요 사태까지 겪으면 그 어느 누구도 쉽사리 지금 나서기가 쉽지 않은 상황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역대 정권에서도 그 누구도 쉽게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전 해결하겠습니다 나서지 못했던 이유가 지금 화면에서도 보신 것처럼 정말 극렬한 저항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런 것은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외국에서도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40년째 심지어 50년째 결론에 이르지 못한 나라들이 부지기수입니다. 네.
아니 그렇다면은 이쯤 되면 궁금해지는 게 핵 폐기물 영구 처분 시설 일단 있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 실제로 운영하는 나라가 있긴 있나요?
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영구 핵 폐기물 저장 시설을 만든 나라가 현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원전을 가동하고 있는 나라가 31개 국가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 31개 국가 중에서 영구 처분 시설을 드디어 완공해서 2025년부터 가동하는 나라는 딱 한 나라입니다.
어.
아, 있긴 있어요.
예, 바로 핀란드예요. 예, 핀란드가 어떤 시설을 만들었는지 한번 보시면서 말씀을 들어보면요.
아. 네.
자, 한번 보시죠.
네.
저기가 어디냐면 올칼로라는 곳입니다.
네.
저도 예전에 저기를 한번 가봤어요.
네.
방문을 직접 해봤는데요. 영구 처분 시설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 지하를 깊이 팠는데 어느 정도 깊이 팠냐면 63빌딩만큼 지하를 깊이 팝니다.
네. 와.
그런데 이게 수직으로 판 것도 아니고요. 고준위 방사선 폐기물을 안전하게 보관하려면 지금 화면에서 나오는 것처럼 저 엄청난 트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계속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예, 내려보낼 수 있도록 만든 것이죠.
나선형으로 돼 있군요. 네.
정말 시설 규모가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그렇네요.
이야, 저 규모에 제가 좀 한번 압도당하기는 했지만 근데 문제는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분명히 핀란드 주민들도 내 집 앞에 내 근처에 저런 게 생기는 거를 달가워했을 리는 없는데
예.
그렇죠.
어떤 설득 과정을 거쳤을까?
네, 핀란드는요, 저거 하나 짓기 위해서 40년 걸렸습니다.
와.
40년.
와.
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와.
네.
예.
1983년도에 일단 부지 선정 작업을 시작합니다.
음.
그런데 부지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전 국민들에게 안전하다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부지 선정을 위해 무려 30년 동안 전 국토를 대상으로 지질 조사를 다 했고요.
어.
와.
그리고 나서 후보지를 결정을 합니다.
네.
그리고 그 후보지에서 그걸 만약에 완공돼서 운영을 했었을 때 자연적으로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 동물 등 생태적으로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에 대한 모든 조사를 다 했고 그 조사 과정과 조사 결과를 투명하게 전부 다 공개를 했습니다.
와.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 단계인데 주민들과의 소통이죠.
그렇죠. 설득이
음.
예, 주민들에게 어떠한 어떤 두려움도 느끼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를 주민들이 단순히 요청할 때만 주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먼저 제공을 했어요.
돼야죠. 네. 아. 네.
우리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 이런 조사가 여기까지 진행됐습니다라고 하면서 하나하나 얘기를 하게 됐고요. 이런 지리하고 아주 오랜 기간을 거쳐서 드디어 뭐 어떻게 보면 인류 역사상 최초로 영구 저장 시설을 42년 만에 완공되게 된 것이죠.
네. 그렇군요.
야, 핀란드 보니까 좀 부럽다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시작해도 40년이 걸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영구 처분 처리 시설과 관련해서 지금 어느 정도로 논의가 되고 있어요?
그러게요.
네, 우리나라도 이제 영구 처분 시설이 필요한 시점에 점점 임박해 있고 어떻게 보면 더 늦었기 때문에 어떤 본격적인 논의를 이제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네. 네.
올해부터 2060년까지 37년간의 준비 과정이 걸리는 이러한 방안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국회에서도 이런 것들을 법으로 뒷받침해서 지원하기 위한 특별법을 이미 발의가 이루어진 상태이긴 해요.
그렇군요.
법안도 있고 그리고 논의도 시작해야겠다라는 의견들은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누가 <laughs> 이제 본격화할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네. 그렇죠.
이게 누구도 칼을 뽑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워낙 민감한 문제다 보니까 그 지역 주민들을 설득하는 게 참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문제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나라 국민들의 그 높은 합리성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참 탄복할 때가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어떤 게 있었냐면 뭐 지난 정권 때 신고리 5호하고 6호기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라는 대국민 공론화 과정이 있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지난 정권 같은 경우 원전에 대해서 탈원전 기조가 좀 더 강화됐었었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주민 공청회나 이런 공론화 작업을 통해서 원전 사용이 빨리 중단하자 이런 얘기가 나올 줄 알았는데 시민단체 참여단의 결과는 뭐였느냐?
네. 맞아요.
오히려 원전 건설을 재개하는 것을 권고한 바가 있어요.
맞아요. 네, 네.
당시 상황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신고리 5, 6호기 건설 중단이냐 재개냐를 놓고 석 달 가까이 수기해온 공론화위원회가 정부에 건설을 재개하라고 권고했습니다.
공론조사에 참여한 시민참여단의 59.5%는 건설 재개를 선택했습니다. 중단을 선택한 40.5%보다 19%포인트 높아서 오차 범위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위원회는 현재 공사가 일시 중단 중인 신고리 5, 6호기에 대해서 건설을 재개하도록 하는 정책 결정을 정부에 권고합니다.
공론화위는 건설 재개에 따른 보완 조치로 원전 안전기준 강화, 신재생 에너지 투자 확대, 조속한 사용 후 핵연료 해결 방안 마련을 권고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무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 신고리 5, 6호기 공론화 과정이 사회적 갈등 해결의 새 모델을 만드는 계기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공론화의 뜻이 승자와 패자, 옳고 그름을 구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통합과 상생을 위한 것이라는 점을 정부 후속 조치 과정에서 늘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는 백서 발간과 다큐멘터리 제작 등을 통해 공론화 과정을 기록하고 공론조사 표준 지침을 개발해 사회 갈등 해결 모델을 정립하기로 했습니다.
네, 정부의 기조와 달리 또 시민단체에서는 뭐 재건설, 뭐 좀 이제 원전에 대한 또 다른 의견을 내놨던 영상을 저희 살펴봤는데 이쯤 되면은 저희가 지금 네 번째 맥을 한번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네 번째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네.
자, 뭐냐면요. 원자력 발전은 정말 저렴할까?
그러게요.
이겁니다.
네.
예, 일단 원자력 발전이 가장 저렴하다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죠.
화면 같이 보시면서 설명드리면요.
네.
한전에서 구입한 전력의 구입 단가를 비교해 보면 현재 LNG가 가장 비싸고요. 그다음 수력, 무연탄, 대체에너지, 유연탄, 그리고 원자력 순입니다.
네.
따라서 원자력이 지금 제일 싼 건 맞아요. 그런데 이 지금 단가표에는 뭐가 제대로 반영이 되어 있지 않으냐면 저거는 전력원을 가지고 와서 사용해서 지금 사용하는 데까지 들어가는 비용들이 대부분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용하고 나서 버리는 비용에 대해 오늘 논의했던 이 영구 처리 시설이나 이런 거 구축되는 비용은 온전히 다 반영이 안 된 겁니다.
네. 그래요?
자, 정확히 설명을 드리면요. 사용 후 핵연료의 관리 부담금이 지금 저 단가표에는 일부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일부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이 사용 후 핵연료를 처리 관리하는 비용 부담금이 지난 10년간 그 비용이 동결돼 있는 상태예요.
네.
그러니 앞으로는 더 많은 비용을 들여서 영구 처리 시설물을 구축해야 되는데 그 비용은 저 단가표 비교에는 나와 있지 않은 것이죠.
그렇군요.
그래서 원자력 발전을 이런 다 쓰고 버리는 비용까지 따져보면 꼭 제일 싸다라는 것도 좀 question mark가 많이 붙습니다.
아, 후처리 비용까지 계산하면은 그렇게 싸지는 않다는 뜻이군요.
그러니까요. 그게 또 나중에는 결국 우리가 부담해야 될 요금도 오른다는 얘기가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사실 지난해부터 부담금을 올해 납부한 금액이 벌써 30% 지난해에 비해서 올라간 상태입니다.
네.
또 이러다 보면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것도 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핵처리를 처분하는 이 부담금을 30% 올리면 또 전기로 30% 올라가는 거 아니냐?
네.
네.
아, 그건 아닌 게요.
그건 아니죠.
예, 우리가 전기를 공급하는 방식이 아까도 보셨듯이 LNG, 수력 여러 개 섞여 있잖아요.
많죠, 종류가. 네.
그러니까 단순 계산처럼 30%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네.
하지만 이런 부담금도 결국 우리가 전기를 사용하는 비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언젠가 어떤 방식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전기요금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네. 네.
네, 뭐 저장 공간은 넘친다고 하고, 근데 새로운 시설 짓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린다고 하니 참 답답하지 않을 수 없는데 이 상황을 좀 뻥 뚫는 맥을 좀 간단하게 짚어주시면 어떨까요?
네, 해외에서도 역시 제일 좋은 정답은 숨기고 은폐하는 게 아니라 공개하는 거라는 걸
그렇죠. 공개.
네.
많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스웨덴 같은 경우도요, 부지 선정 과정에서 어떤 방식을 지금 추진하고 있냐 하면요, 정부에서 어디가 제일 적합해 사전에 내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갑자기 덜컥 발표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지금 입지의 후보지로 적합한 곳이 몇 군데 있는지를 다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주민들에게 우리는 각각 이런 어떻게 보면 사회적 혐오 시설을 어떤 지역에서 만약에 가져가신다면 이러한 반대급부로 지원금도 드리겠습니다라는 걸 같이 제시하고 오히려 역으로 지원을 받아요.
네.
네.
그런 식으로 조금 사회적 갈등을 무마하는 형태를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지금까지는 효과가 좋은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어쨌거나 이 핵 폐기물 그리고 핵 연료에 관한 이야기 자세히 나눠봤는데요. 저희가 다음 주에도 또 여러 가지 맥을 짚어볼 테니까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 오늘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